모모의 여행, 강화도 오이도. 봄이 오는 것 같아 동면에 들어갔던 모모가 다시 여행을 갑니다. 강화도 가기 전 근처 신정호에 먼저 들렸습니다.
이제 봄이 되니까 또 여행을 가봐야겠죠? 그래서 강화도 가려고 하는데 강화도 가기 전에 <laughs> 밥은 먹어야겠어서 먼저 이쪽 제가 좋아하는 <laughs> 식당에서 밥 먹고 강화도로 가보려고요. 강화도 같이 가볼까요? 아, 봄이 와서 너무너무 좋아요. 이제 또 여행 다녀야겠죠? <laughs> 같이 가요. 네, 이제 먹고요. 한번 볼까요?
맛있어 보입니다.
맛있어 보이죠? <laughs> 이렇게 아침을 먹고 강화도로 가겠습니다. 됐다. 먹자꾸나. 어디 저기 호텔 조식 같지? 조식보다 더 좋지? 그치? 호텔 조식도 몇만 원 하는데.
남편에게 잘 오지 않았냐 하는 뜻이 들어있어요.
베이컨에 이렇게 이렇게 돌돌돌돌돌 해서 먹어. 잘 먹었습니다.
음식을 다 먹고 루프로 올라가 봅니다.
따라다란땅 따라다란땅. 아, 하늘이 정말 파랗네요. 그렇죠? <laughs> 신정호. 네, 강화도 가기 전에 신정호에 들려서 쭉 눈도장 찍었습니다. <laughs> 지금 뒤에 보이는 데가 신정호거든요. 예, 신정호. 공사도 조금 하네요. 신정호에 걷기 운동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laughs> 저도 걷기 운동해야 되는데 숨쉬기 운동만 하고 있다는. <laughs> 이제 밥도 맛있게 먹어서 조금만 쉬었다가 강화도로 갑니다. 강화도로 갈까요? 라라라랄라.
이제 강화도로 달리고 달립니다. 강화도가 거리가 꽤 되네요.
보인 적 있어.
강화 석모도로 들어갑니다. 바람 소리도 정겹네요.
관광 안내도. 대룡시장 저쪽에 있다. 대룡시장.
대룡시장 있어.
여기, 여기.
교동에 있네. 그쪽으로 가야 돼. 여기 여긴데? 여기 교동도는 얼마?
다시 이렇게 나가야. 아까 그게 석모대교 거기네. 석모대교. 그지?
근데 그 보문사가 있어.
고 아래 보문사 있고요. 보문사, 석모도, 자연휴양림.
여기서 교동, 대룡시장.
다 석모도인데? <laughs>
대룡시장 얼마나 걸려?
민머루. 어?
뭔데?
여기 쭉
석모도 수목원으로 올라갑니다.
너무 멀다, 야.
야외 화장실 17. 17이 어딨어? 휴양림.
휴양림도 있어요.
뭐 자주도 않을 건데 뭘 그걸 왜 끌어?
돌탑이 입구에 있네요.
강화도가 생각보다 멉니다. 3시간? 머네요. 수목원은 좀 더 날씨 따뜻해지는 그때 와야겠어요. 석모도 수목원입니다.
징그러워. <laughs>
봄이 오긴 오는가 봅니다.
이제 봄이라서 뭐가 이렇게 필라고 하네요. 꽃 피고 좀 푸릇푸릇해질 때 오면은 더 좋을 텐데 다시 와야겠어요. <laughs> 그래도 봄이 오는 것 같아서 좋아요. 아하, 아하. 엄마야. 푹신, 푹신, 푹신. 푹신해서 좋네요. <laughs> 푹신해요. 바람도 많이 불어요. <laughs> 지금 어떤 집이 있는데 이게 수목원에 있는 집인가요? 집이 있어요. 바람 불어서 조금 춥네요. 무슨 집일까요? 화장실은 아니겠죠? <laughs>
옆에 이런 것도 있네요.
어? 응. 와.
이런 건 직접 해보는 편.
갑니다. 갑니다. 우, 재밌는데? 재밌는데? 아! 아, 10배는 재밌는데?
이것도 타봅니다.
어? 저걸 타야겠는데? 재밌어? 그래, 더 이상 위에는 없는 것 같고.
이제 온실로 들어가 봅니다.
와, 그나마 그래도 여기 따뜻하다. <laughs>
선인장도 있고
이게 성게 선인장이래. 성게처럼 생겼네. 그지? 성게. 야자수. 파인애플인가? <laughs> 소철. 동백꽃 같은데? 맞지? 동백. 동백꽃. 바람이 불어오는 곳. <laughs> 그곳으로 가네. 플라워 가든입니다. 짜잔. 예쁘네요.
인증샷 찍어야죠.
짜잔. 여기는 석모도 수목원입니다.
바람이 불어서 <laughs> 추워요. <laughs> 추워, 추워, 추워. 여기는 석모도 수목원 생태체험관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들어오면 학생들한테 좋을 것 같네요. 와, 이게 크게 뭘 하는 걸까요? <laughs> 막 잡는 걸까? 이산화탄소? 치와와 배 찍은 거하고 똑같네. 식물, 줄기. 이런 거 쓰면 좋아.
직업은 속일 수 없나 봅니다. 과학자료 킵.
줄기, 뿌리, 뿌리, 그리고 잎, 잎. 잠자리. 우와, 잠자리. 오, 저 잠자리가 요 잠자리로. 요 잠자리가 없어졌네. 우와, 그렇게 보는 거구나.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 하늘이 정말 좋네요.
내려오니까 바람이 덜 부네요. <laughs> 올라갈 때 바람이 덜 불었어야 되는데. 석모도 수목원.
콧물이. 바람이 불어 좀 추웠어요. 여행 가서 좋은데 좀 추워 보인다는. 이제 보문사로 이동합니다.
말을 보문사, 여기도 보문사 가는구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보문사를 갑니다.
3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택시도 보문사.
<laughs> 석모도 수목원에서 이제 보문사 왔습니다. 보문사로 가보실까요? 추워서 <laughs> 위에 옷을 입어야 됐어요. 아직은 좀 춥네요. 네, 보문사. 보문사입니다. 네?
지금 빨리빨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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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르는 길에 가족 사진도 찍어드렸어요.
네, 예, 예. 역광인데? 안 나오는데? 진짜 안 나오는데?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아이고, 예쁘네. 예, 아유. <laughs> 예, 역광이라서.
괜찮아요. 그냥
아유, 고마워.
표 구입 후 들어갑니다.
<laughs> 아, 다시.
근데 그게 뭐 다 있는 건 모르고 그냥 아무거나 하나 그냥 뭐 이게
보문사로 들어왔습니다. 이번이 갑진년이잖아요. 용 보여드릴게요. 용. 와, 용의 기운을 타고 우리 공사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뚝뚝뚝뚝. 예, 용, 드래곤볼, 여의주, 여의주도 있고, 여기 여의주. 손톱이 저보다 긴 것 같은 여의주. 보이시나요? 여의주. 손톱은 저보다 더 길고, 이거 8개 모아가지고 <laughs> 소원 빌까요? 7개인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가파른 거? 우리 남편 잘 안 올라오는데 <laughs> 허걱거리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외국 사람이구나. 동전을 이렇게 해놨어요. 와. <laughs> 여기 누가 크게 1,000원짜리도 해놨습니다. 서울짜리. 와, 소원 모두 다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네, 저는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화이팅! 이제 올라갑니다. 왠지 광덕사 올라가는 느낌? <laughs> 소원 빌고 올게요. 보문사입니다. 가야죠. 여기 이쪽이 아니군요. 소원이 이루어지는 길. 소원 빌어야죠. 소원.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오르면서 경치도 구경합니다.
멋있네요.
보문사에는 용 조각상이 많은 것 같아요.
딱 중간까지 왔습니다. 저기가 보여드릴게요.
절벽에다가 저렇게 만드는데
다시 오릅니다.
강화도 바다 보실까요? 바다. 이렇게 보는 거랑 직접 와서 보는 거랑 틀리네요. 직접 보면은
경치에 매료되었습니다.
멋있어요. <laughs> 따봉! 이렇게 기도드리는데 이렇게 하면 되나 봐요. 참고하세요. 이렇게 가면은 이 절벽 아래 와, 경이롭네요.
절벽 아래 부처님은 또 처음이라 신기하네요. 그 옆 부스 안에서 스님이 불경을 읊고 계십니다. 맨 위에서 보는 경치는 또 이렇게 다르네요.
겨울 내내 집에만 있었는데 이렇게 봄이 시작되고 다시 여행 시작합니다. 오늘은 강화도에서 이제 또 어디로 갈까요? 일단은 <laughs> 내려가야겠죠? 일단은 내려가고, 그리고 또 강화도 유명한 곳이 어딜까요? 어휴, 어휴, 또 저 아래 제 남편이 있네요.
오르는 거 싫어하는 남편이 올라와서 놀랐어요.
네, 네.
올라와서 보니 저곳에도 뭐가 있네요.
소원하고 내려왔습니다. 100원짜리가 없어. 알아. <laughs> 안 돼!
남편이 1,000원짜리 꽂으려 했지만 그냥 옵니다. 보문사도 절이니 대웅전에 절하고 가야겠죠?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관자재무선이.
그렇게 절을 하고 나와서 위에서 봤던 곳으로 가봅니다. 와불전 가는 길은 저쪽으로, 저희는 그냥 지나쳤네요.
색깔이 있으신 분도 있고 되게 틀리네.
그리고 나서 석모대교를 건너 다시 강화로 갑니다.
9시 방향입니다.
저기 석모대교네. 신기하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교동대교는 검문이 있네요.
와, 신기.
북한과 가까워서 그런가 봐요.
대룡시장이네요. 대룡시장. 아, 뭘 먹어야지. 뭘 먹을까요? 되게 조용하네. <laughs> 거기서 본 거하고 다르게. 우리는 뭘 먹어야 될까? 아까 저거 말한 거야? 5,000원? 한 팩? 이발관. 아, 여기서 머리 자른 건가 보구나. 여기서 예전에 머리 자른 건가 봐. 여기 분지연 나와 있어. 와, 시계빵인가? 시계? 시계. 주말에 해야지만 좀 북적하겠다. <laughs> 뭘 먹어? 우리 뭘 먹어야 돼? 어?
마땅히 먹을 게 없어 그냥 나갑니다.
화개정원.
입장요금은 요래요.
아, 몇 시까지예요?
오늘은 모노레일은 끝났고요.
아, 모노레일 끝났어요?
정원 입장은 하셔도 6시 반까지 기다리세요.
아,
정원도 30분 후엔 나와야 한다 하시네요.
아, 끝났구나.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쉽게 모노레일은 끝났답니다. 다리가 아파서 <laughs> 계속 올라왔더니 다리가 아파서 모노레일 타야 되는데 끝났대요. 그래서 화개정원은 다음에 <laughs> 저녁 먹으러 가야겠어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조명이 아까 조명, 태권브이 조명
어느새 밤이 되었네요. 저녁은 오이도로 이동해서 먹기로 합니다. 앞에 V 모양의 다리가 보입니다.
나와야지. 달려라 <laughs> 달려 로보트야.
배고픔을 달래는 노래였습니다.
달려라 태권브이. 예약했거든요.
일단 가방을 풀기 위해 숙소로 이동.
박수현이요. 탁월한 선택이었어. 와,
가격 대비 크고 깨끗한 숙소인 것 같아 매우 만족합니다.
어? 괜찮아? 따라라란따 따라라란따.
그리고 이제 저녁을 먹어요.
화장이 다 지워졌어요.
고생했어, 고생했어. 여행은 고생이지. <laughs> 내가 말고 남편이 고생이지. 잠깐만요. 짠! 짠! 고기! 짠! 고기! 짠! 고기!
배 고팠어요. 맛있게 먹었으니 이제 단잠을 자야겠죠?
잘 먹었습니다. 이제 가야겠죠?
다음 날
따라라란딴 이제 나가요. 따라라란딴. <laughs>
오이도 빨간 등대를 보러 왔어요.
빨간 등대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화도 아니구나. <laughs> 여기는 오이도 강화도라고요. 빨간 등대 보이시나요? 뒤로 가기, 뒤로 가기. <laughs> 뒤로 빨간 등대로 가고 있습니다. 가볼까요? 빨간 등대.
갈매기들이 매우 많고 우는 소리도 매우 크네요.
<laughs> 와, 등대, 등대, 등대. 요렇게 해야지 나와요. <laughs> 요렇게. 오이도 등대. 아, 또 역광인가 보구나. 이렇게 돌까요? 이렇게? 오이도 등대. 오이도.
세로로 찍어야 다 들어와요.
오이도 등대. 하늘은 파랗고, 바닷물도 파랗고. 갯벌 체험 시간표도 쭉 있네요. 갯벌 체험 시간표가 있으니까 체험하실 분 참고하시고요. 중학생부터는 8,000원, 장화는 2,000원, 그래서 10,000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와, 280, 210, 150, 160.
언제나 청취자 게시판에 사연 신청곡만 주실 분들도 딱 한 곡만 적기보다는 두세 곡 정도 여유 있게 적어주시면 준비해서 함께 해드립니다.
시간이 지금이 아닌가 봐요. 와.
우편 이용하실 분들은 우편번호 296 인천시 미추홀구 아암대로 287번 7.
<laughs>
여기서 빨간 등대를 찍으니 다 들어오네요.
우리의 이렇게 와, 이렇게 말려가지고 맛있어 보이네요. <laughs> 갈매기들이. <laughs>
그 안도 한번 쭉 돌아봅니다.
오이도가 잘 보입니다. 생명의 나무 전망대.
생명의 나무 전망대도 둘러봐요.
나무, 생명의 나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열렸습니다.
이제 아점을 먹으러 식당으로 들어갈까요?
맛있게 먹을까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기다려보라니까. 창가에 앉아서. 체크. 정식 14,900원. 이거였나 아까? 베스트는 여기 바로. 오, 이거 결제하기 시스템.
요새는 자리에서 주문하고 계산까지.
<laughs> 짜잔.
음식이 나왔습니다.
찍어야지.
돈가스를 주문했어요.
보여줘야죠. 찍어서.
그럼 든든하게 먹고 컴백홈 해야겠죠?
들기름 냄새가?
따뜻한 국물이 아직은 좋은 날씨네요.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이 불어서 추워요. 그곳으로 가면 추워요. 아주 추워요. 아, 콧물이, 콧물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